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기업 실적과 정상회담 등 주요 이벤트를 소화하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어제 저녁 한미 무역 협상이 타결되면서 관세 피해주인 자동차와 산업협력이 기대되는 조선, 전력기기 업종 등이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HBM 모멘텀이 지속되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코스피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장중 진행된 미중 정상회담에서 양국은 펜타닐 관세 인하와 미국산 대두 구매, 희토류 수출 통제 유예 등에 합의했고 트럼프가 내년 4월 중국을 방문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여전히 엔비디아 AI 반도체 수출 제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이벤트 소멸 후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오면서 증시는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0.14% 올랐고 코스닥은 1.19% 내렸습니다. 금일 코스피 거래대금은 약 24조 원, 코스닥 거래대금은 9.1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외국인은 3거래일 연속 코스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전기전자와 금융업종을 매수했고 운송장비 부품과 기계 장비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한편 기관은 코스피를 8천억 원가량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음식료 업종을 매수했고 운송장비 부품과 전기전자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대미 자동차 관세율이 15%로 결정되며 자동차주가 상승했습니다. 한미 조선업 협력과 핵추진 잠수함 승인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조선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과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AI CAPEX 투자 확대 소식에 반도체주가 상승했습니다. 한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한령 해제 가능성이 제기되며 엔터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 화장품주가 올랐습니다. 반면 한미원전 협력 관련 내용 부재에 실망 매물이 출회되며 원전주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강세를 보였던 IT 소프트웨어, 2차 전지주에서 차익 실현이 나타나며 하락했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한화오션, 하이브, 현대차가 올랐고 두산에너빌리티, 카카오, LG에너지솔루션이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